우리도 뒤처질 순 없어. 이제 변신할 수 있는 물건을 줄게. 절대 뺏기면 안 돼.
변신할 수 있는 물건?
변신도 가능해?
음, 그런가 봐요. 근데 윤우군은 어쩌죠?
아, 지금 조퇴했으니 제가 윤우 선배 집으로 가볼게요.
네, 이제 학교도 끝났으니 각자 집으로 가요.
그래, 자신의 능력을 찾는 건 내일 하자. 내일 학교 쉬는 날이니 내일 숲속 공원에서 만나자.
네.
좋아요.
네.
그래.
아, 참. 나 유라 데리러 가야 돼. 나 먼저 가볼게.
조심히 가요.
다들 내일 봐요.
궁금하네. 난 뭘까?
나도 궁금해.
한편 집에 있던 윤우는 충격을 먹은 상태였다.
정말일까? 하람이가 레인보우 리더인 게 착했던 애가 왜 내가 가지만 않았으면 내가 옆에 있어줘야 했는데.
여율이는 율하를 데리고 집으로 가며 이야기를 한다.
언니 학교에 레인보우 리더 있다며?
뭐? 그걸 어떻게 알아?
다른 반 친구가 봤대.
진짜? 그 친구는 괜찮아?
응. 그 리더가 그냥 지나갔다고 하더라고.
음, 공격을 안 했더라. 착한 아이인가?
근데 많이 좀 음침하대.
진짜? 그럼 조심해야겠네. 언제 공격할지 모르니.
응. 언니 조심하고 힘내. 화이팅.
각자의 집에 도착한 칼라트 아이들.
시안이 형.
응. 내 동생 시온이 왜 그래?
레인보우가 움직이기 시작했대.
진짜? 자기 지킬 무기는?
있어. 아직 힘은 못 가졌지만 내일 모여서 하기로 했어.
그래, 시온아. 다치지 말고 되도록이면 안경 벗지 마라. 너 본능 숨겨야지.
알겠어. 나도 노력할게, 형.
그래, 형 믿는다.
응.
한편 여율이는
유라야.
응? 언니?
언니 잠시 윤우 선배 집에 다녀올게.
응? 윤우 오빠?
응, 응. 물건을 전해주지 못해서 주려고. 위로도 해주고. 윤우 선배가 충격을 많이 받았거든.
그럼 얼른 가봐.
그래, 언니 금방 올게.
응.
한편 칼라트와 레인보우, 그리고 최율과 정윤우는
칼라트도 이제 움직이고 있네.
그런가요?
응.
그래도 저희가 먼저 힘을 가진 것 같은데.
하람, 아니 리더.
그럼 이제 어쩔 거야?
일단 칼라트를 지켜봐야죠.
그래요. 아직은 저희가 싸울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아직 강해진 건 아니에요.
아님 훈련을 하는 게 어때?
훈련이요?
그래, 나랑 라온이가 아는 비밀 공간이 있어. 생각보다 넓고 방음도 되는 곳이라 아무도 모를 거야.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런 것이 있군요.
갈까요? 거기로, 리더?
그래, 가보자.
레인보우가 그곳으로 이동할 때 여유리는 윤우 집에 도착을 했다.
윤우 선배.
응? 여울이 목소리? 무슨 일이야? 어, 그래, 들어와.
실례할게요.
그래. 근데 무슨 일로?
위로해주러 왔어요. 줄 것도 있고.
뭔데?
변신하는 물건이랑 이런저런 이야기?
그렇구나.
일단 내일 숲속 공원에서 힘 확인할 거예요.
힘?
네, 자신에 맞는 힘이 그 배지에 나타날 거예요.
그럼 내일 몇 시까지 가?
숲속 공원에 여덟 시까지 모일 거예요.
알겠어.
그럼 선배 푹 쉬고 내일 만나요.
그래.
여유리는 집으로 돌아간다.
언니 왔어?
응, 왔어. 늦은 시간인데 왜 안 자고 있었어?
언니 기다렸지.
해고 착해라.
언니도 왔고 이제 자야지. 졸리다.
그래, 잘 자, 내 동생.
언니, 일어나. 오늘 약속 있다며.
아, 유라야, 지금 몇 시니?
지금 일곱 시 삼십 분.
아, 여덟 시까지 가야 되는데.
다른 언니 오빠들은 벌써 와 있다는데 리더가 늦으면 어떡해.
빨리 가야겠다.
여울 양이 늦네요.
그러게요.
잠꾸러기 아가씨네.
에이, 오시겠죠.
아, 미안, 내가 늦었지.
어? 언니 오셨다.
음, 그렇게 늦진 않았어.
그러자.
한편 레인보우는 훈련소로 도착하였다.
여기야, 비밀 장소가.
생각보다 크네요.
그치. 나랑 라이언이 평소에도 여기 와서 운동해.
운동?
응, 여기서 훈련을 하면 될 거야.
고마워요, 선배들.
어? 하람 선배가 웃었다?
뭐야, 선배. 웃을 줄 알았어요?
아니, 웃을 줄 알지.
웃지 않는 무뚝뚝한 아이인 줄.
웃지 않았던 이유가 있겠지. 왜들 그래? 그치.
그럼 이제 변신한 것부터 해보자.
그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정령이 알려준 건 옷에 배지를 달고 손을 모으면 변신을 도와줄 요정이 나온다고 하더라.
하람이가 손을 모으자 보랏빛이 생기며 요정이 배지 안에서 나왔다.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보라정령님이 선택하신 최하람 도련님? 제 이름을 어떻게? 저의 주인님이시니까요. 좋은 동료분들을 찾으셨네요. 동료분들도 한번 해보시죠.
음, 요정이 나온다 이거지?
네, 그렇죠.
레인보우 아이들은 후군의 말을 듣고 시도를 해보았다.
아, 진짜 나왔어요.
이게 얼마나 바깥 세상이야. 꺼내줘서 고마워요.
귀여워.
드디어 주인님이 나타나셨군요. 나오고 싶었습니다.
반가워. 너가 나의 요정이구나.
네, 수혜입니다.
저랑 닮은 아이가 나왔어요. 넌 이름이 뭐야?
흥랑입니다.
그렇구나.
선배님들도 시도해보세요.
그래.
알겠어. 해볼게.
라온이랑 라연이도 하람이 말대로 시도를 하였고 요정들이 나타났다.
내 반려뱀이랑 닮았네. 마음에 들어. 반갑습니다. 전 초아입니다. 나도 반가워.
나무 잘 타게 생겼네.
나무 타시는 걸 좋아하시나요? 저도 좋아해요.
이름이...
루비요.
이제 요정들도 나왔으니 변신해서 기술 훈련해봐요.
네.
응.
응.
한편 레인보우가 훈련 중일 때 칼라트도 요정을 보려고 한다.
요정 친구들을 한번 봐볼까?
좋아요.
네.
그래.
어떤 아이일까?
우와, 드디어 주인이 생겼구나. 드디어 밖에 나왔네요, 선차님.
진짜 나온 거야?
그러게요. 신기하네요.
저의 주인이시구나. 신비라고 합니다.
반가워. 잘 부탁해.
네.
여율이랑 아린이는 벌써 나왔구나.
나도 궁금하네.
나랑 잘 맞는 아이면 좋겠네요.
저처럼 순수한 아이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구름양.
남은 아이들도 요정을 보게 된다.
우와, 드디어 주인님 생겼구나.
아, 답답했다.
이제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어.
랄랄랄랄라. 순수한 아이의 요정이 되어서 기뻐요.
진짜 눈꽃같이 이뻐요. 이름이 뭔가요?
눈꽃이 맞아요. 이름은 설아입니다. 당신은 백도아 씨?
우리 이름을 알고 있네요. 신기해라.
마음이 연결된 요정이라 아나 보네요.
참 많아 보이네. 아, 졸려.
사라는 맨날 졸려하네.
졸린 걸 어째.
이렇게 칼라트와 레인보우는 훈련을 시작하였고 훈련을 하느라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 저녁이 돼서야 훈련이 끝난다.
벌써 저녁이네. 리자씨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그러자.
네, 피곤하네요.
다들 수고했고 푹 쉬세요.
으짜, 그래도 즐거웠어요.
다들 수고하셨어요.
한편 레인보우는
보다 어렵네.
처음은 어렵죠.
천천히 발전하는 거죠.
그래, 다들 피곤하겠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그래.
각자 집으로 돌아가던 중에 일이 생기고 마는데 시온이와 라윤이가 부딪히는 바람에 시온이 안경이 벗겨지고 만다.
아, 뭐야. 내 안경이? 너냐? 나랑 부딪힌 놈이?
아, 미안. 못 봤어.
뭐? 부딪혀놓고 겨우 한다는 말이 미안? 미안하면 허리를 숙여서 정중하게 해야 할 거 아니야.
미안하다고 했잖아.
내가 강제로 허리를 숙이게 해줄까? 허리가 반으로 갈려봐야 정신 차리겠어?
뭐야 저 녀석. 불안해.
시온이의 공격에 라윤이는 넘어지고 그 동시에 라윤이의 반려뱀이 시온이를 물었다.
뭐야, 너 독사도 키우냐?
너야말로 칼을 가지고.
젠장, 독이 퍼지고 있어. 움직일 수가 없어. 변신을 해야 해.
여기를 떠나야 해.